머리 감는 꿈은 자신이 걱정하고 힘들어했던 일들이 해결됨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일반적으로 꿈속에서 손과 발을 씻는 행위로는 현실적인 이야기로 돈과 재물 따위의 문제가 해결됨을 의미하죠. 머리로는 정신적인 문제나 불안감의 해소를 의미합니다. 다만 더러운 물이라면 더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신의 머리를 감는 꿈. 이는 지금 겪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고 금전적으로 좋은 일이 생김을 의미합니다. 건강이나 교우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되겠습니다. 남이 머리를 감겨주는 꿈. 이는 다른 이에 의해서 문제가 해결됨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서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지요. 더러운 물에 머리를 감는 꿈. 이는 하는 일에 방해하는 사람이 생김을 의미합니다. 머리를 감는데 더럽다고 느껴지는 꿈. 질병이나 사고를 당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염색하고 머리 감는 꿈. 이는 자신의 처한 환경의 변화가 찾아옴을 의미합니다. 똥으로 머리 감는 꿈. 이는 자신의 노력으로 인해서 신분이 상승함을 의미합니다. 소금이나 고추장으로 머리를 감는 꿈. 스트레스와 같은 것이 해결됨을 의미합니다. 돈으로 머리를 감는 꿈. 돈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가 해결됨을 의미합니다. 죽은 아버지가 머리 감는 꿈. 재물운이 들어옴을 의미합니다. 비누로 머리 감는 꿈. 자신의 비밀을 누군가에게 들킬 수 있습니다. 쏟아지는 물줄기 아래에서 스스로 머리를 감는 꿈. 나를 괴롭혀왔던 문제들이 깔끔하게 해결되는 것을 암시합니다. 다른 사람이 머리를 감고 있는 꿈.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 있으며 자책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머리를 감는데 머리카락이 빠지는 꿈. 하고 있거나 계획하였던 일들이 오랜 기간 진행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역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꿈은 현실에서 고민이 많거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불안할 때 꾸는 꿈입니다. 샤워하면서 머리 감는 꿈. 기분이 좋았다면 남들에게 인정을 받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고 기분이 나빴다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샤워기로 머리 감는 꿈. 스트레스와 같은 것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마음으로 발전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물줄기가 강할수록 좋습니다. 미용실에서 머리 감는 꿈. 이는 죄책감과 같은 불안함이 해소됨을 의미하고 새롭게 하고 싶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호수에서 머리 감는 꿈. 이는 머리가 총명해져서 학업의 효율이 높아짐을 의미합니다. 머리를 감겨주는 꿈. 머리를 감겨주는 이와 관계가 좋아짐을 의미합니다. 남의 집에서 머리 감는 꿈. 남의 집주인에게 도움을 받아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다면 나에게 다가오는 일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귀인이 될 확률이 높아요. 폭포수로 머리 감는 꿈. 깔끔하고 깨끗해진 마음으로 새로운 환경을 접하게 될 것입니다. 머리를 빗거나 감아서 깨끗하게 씻는 꿈. 걱정과 고민이 해소되고 질병이나 힘들게 하였던 것들이 사라집니다.
맑은 물에 머리를 감는 꿈, 이는 학업 성적이 오르는 꿈으로 맑은 정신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머리를 자주 감는 꿈, 슬하의 자식에게 걱정거리가 생겨서 바쁘게 움직이게 될 수 있습니다. 샴푸하는 꿈, 좋지 않았던 기억들을 깨끗하게 씻어버리겠습니다. 머리를 빗는데 빗이 부러진 꿈, 일의 마무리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